막믈례입니다. 자, 오늘은 간략하게 에, 막걸리 하나 좀 소개 좀 시켜 드릴게요. 이 막걸리는 달아달아 생막걸리입니다. 어, 동네 마트 갔더니 새롭게 들여놨더라고요. 가격은 구백구십 원, 엄청 저렴한 막걸리고 무아스파탐이라고 써있고 프리미엄이라고 써있어요. 프리미엄 쌀막걸리라고. 근데 구백구십 원 되게 좀 낯설죠? 생소하고. 보면은 달아달아 생막걸리 탁주 내용량 칠백오십, 에탄올 함량은 오 퍼센트예요. 원재료 및 함량을 보면 정제수, 팽화미가 외국산이 들어갔고 입국, 스테비올배당체, 아세설팜칼륨, 효모, 물엿, 누룩, 구연산, 젖산, 수크랄로스 이렇게 들어갔어요. 유통기한은 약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현재 이 막걸리는 제조한 지 구 일 지난 상태입니다. 업소명 및 소재지는 새순천양조예요. 전남 순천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동네 마트에서 구백구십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자, 요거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흔들고 땄는데 일단은, 음, 탄산이 올라오진 않습니다. 거의 전혀 없어 보여요. 음, 냄새는 요게, 음, 파마를 하고 왔네요. 미장원 빠마약 냄새가 사르르 납니다. 잔에 따라 보면 역시나 막 마구마구 따라도, 어, 탄산은 전혀 올라오지 않고 전체적으로 조금, 어, 맑은 느낌, 맑다 못해 조금 묽은 느낌입니다. 색깔도 조금 연해요. 음. 싹 돌려봐도 잔을 타고 빠르게 흘러내리고 띠 같은 거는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온도 차이로 생기는 어떤 그런 거고 띠도 거의 생기질 않아요. 음, 근데 보기에는 전혀 없어 보였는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 탄산이 붙어 있네요. 먹으니까 탄산이 딱 느껴집니다. 여기 이제 달아달아해서 꽤 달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그리고 역시나 비주얼처럼 맑습니다. 맑아요. 좀 깔끔한 맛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이제 막 묽지는 않네요. 다행스럽게 그냥 맑고 깔끔한 맛. 거기에 이제 탄산이 적절하게 토독토독 쳐주니까 좀 맑고 경쾌한 맛? 좀 그런 맛이에요. 막걸리가. 신맛도 그닥 그렇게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냄새가 조금은 쿰쿰한 냄새가 좀 난다. 음, 그런 정도입니다.
음. 근데 요것도 어떻게 보면 좀 매력일 수도 있겠어요. 요렇게 살짝구 발효의 향, 쿰쿰한 향 같은 거를 또 즐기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뭐 가격 구백구십 원 치고는 저는 그렇게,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요 정도면, 어, 준수한 것 같아요. 게다가 요게 좀 맑고, 어, 경쾌한 느낌이기 때문에, 어, 요즘같이 이제 날이 좀 더운 요런 시기에는 그냥 구백구십 원 속도 든든하게 채우면서, 음, 시원하게 딱 한 통 마시기 딱 좋은 그런 류의 막걸리지 않을까. 가성비, 에, 좋은 막걸리, 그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음, 확실히 좀 맑은 느낌이에요. 맑은 느낌이고, 장점으로 꼽는다 그러면 끝이 굉장히 깔끔하네요. 뭐 이렇게 텁텁하거나 까실거리거나 뭐 이렇게 들쩍지근하게 늘어붙거나 뭐 이렇게 잔맛과 잔향이 끝까지 남는다던가 뭐 그런 게 없이 그래도 비교적 아주 깔끔하게 끝나는 그런 막걸리다. 그러니까 이제 요게 이제 요즘 같은 더운 때, 음, 걸리는 거 없이 아주 깔끔하고 맑고 경쾌하게 즐기기 딱 좋은 그런 막걸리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정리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 어, 다음에 또 새로운 막걸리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고, 어, 때로는 안주와 함께 길게, 때로는 이렇게 좀 간략하게, 예, 강약을 조절하면서 새로운 막걸리들 꾸준히 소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막믈례였습니다.